2017년 덴마크 코펜하겐 항구에서 전 세계 언론의 주목을 받은 한 발명가가 있었다. 그는 스스로 만든 세계 최대의 개인 잠수함을 바다에 띄웠고 언론들은 이를 두고 민간 우주 탐험의 새로운 시작이라며 극찬했다. 그 잠수함에 오르게 된 한 여성 기자. 하지만 그녀는 그날 이후 돌아오지 못했다. 며칠 후 바다에서 시신 일부가 발견되면서 세상은 충격에 빠진다. 천재 발명가라고 불리던 한 남자와 취재하러 갔다 실종된 기자. 이 믿기 힘든 사건의 진실은 상상 이상이었다. 지금부터 그 충격적인 전말을 파헤쳐보자. 피터 매드슨. 그는 덴마크에서 천재라는 수식어와 함께 주목받던 인물이었다. 정규 교육도 받지 않고 독학으로 로켓과 잠수함을 제작했고 민간 우주 개발 프로젝트 코우퍼네이건 서버버털즈를 공동 창립하기도 했다. 하지만 공동 창립자와의 갈등으로 팀에서 나온 후 혼자서 UC3 노틸러스라는 잠수함을 만들며 다시 한번 화제가 됐다. 겉보기엔 독특하고 창의적인 괴짜 발명가처럼 보였지만 그를 둘러싼 불편한 소문들도 있었다. 성격이 극단적으로 자기중심적이었고 동료들과 자주 충돌했으며 언론 인터뷰에서는 종종 여성에 대한 편견 어린 발언을 쏟아내곤 했다. 그럼에도 그는 여전히 유명했고 취재 요청도 끊이지 않았다. 2017년 8월 와이어드, 가디언 등 여러 매체의 글을 기고하던 30세 캐나다 출신 프리랜서 기자 킴 월이 그에게 접근했다. 그녀는 피터의 독립 잠수함 프로젝트와 그 이면의 이야기를 파헤치기 위해 인터뷰를 요청했고 피터는 흔쾌히 응했다. 8월 10일 저녁 킴 월은 코펜하겐 선착장에서 피터와 함께 UC3 노틸러스에 탑승한다. 그녀는 이날 저녁 연인과 작별 인사를 나누며 몇 시간 후에 돌아올 거라고 말했다. 실제로 당일 돌아올 계획이었다. 하지만 다음날 아침 킴은 돌아오지 않았다. 연인은 걱정 끝에 경찰에 실종 신고를 했고 그제서야 피터 매드슨의 잠수함이 바다 한가운데서 침몰했다는 소식이 전해졌다. 구조된 피터는 중간에 킴을 선착장에 내려줬다고 진술했지만 그 어떤 CCTV에도 그녀가 내린 장면은 포착되지 않았다. 경찰이 잠수함을 인양해 조사한 결과 내부에는 그녀의 흔적을 찾을 수 없었다. 그로부터 이틀 후 바다에서 여성의 하반신이 떠올랐다. DNA 감식 결과 실종된 킴 월이었다.
충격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다. 며칠 간격으로 킴의 몸 일부가 바다 여러 지점에서 조각조각 발견됐다. 두개골, 상반신, 팔다리 그리고 찢어진 의복까지. 검시 결과는 더욱 충격적이었다. 그녀의 두개골에는 둔기에 의한 골절 흔적이 있었고 몸 곳곳에는 예리한 도구로 생전에 가해진 상처들이 남아 있었다. 피터 매드슨은 진술을 계속 바꿔갔다. 처음엔 배에서 내려줬다. 다음엔 잠수함 내부에서 사고로 뚜껑이 떨어져 사망했다. 결국 나중에는 성관계를 시도했지만 거절당해 다툼이 있었다고 인정했다. 하지만 진실은 그보다 훨씬 더 끔찍했다. 경찰이 그의 작업실과 집 컴퓨터를 수색한 결과 여성에 대한 강간, 고문, 참수 장면이 담긴 수많은 영상과 검색 기록이 발견됐다. 그는 오랫동안 폭력적 판타지를 품고 이를 온라인에서 탐닉해왔으며 킴월을 대상으로 그것을 시연하려 했던 것이다. 또한 과거 피터에게 잠수함에 함께 타자는 제안을 받았던 여성들이 불쾌했고 위험하게 느꼈다고 증언하면서 그가 수년간 여성을 대상으로 특정한 집착을 보여왔다는 사실도 드러났다. 2018년 덴마크 법정에서 피터 매드슨은 살인, 성폭행, 시신 훼손 등의 혐의로 기소됐다. 재판은 그가 계획적으로 그녀를 유인해 잠수함 안에서 살해했고 이후 모든 흔적을 지우기 위해 몸을 절단해 바다에 버렸다는 점에 집중됐다. 결국 그는 전혀 반성하지 않는 살인자로 낙인 찍혔고 종신형을 선고받았다. 그는 항소조차 하지 않았고 그대로 교도소에 수감됐다. 하지만 그것도 끝이 아니었다. 2020년 피터는 폭탄 모형과 권총 흉내를 낸 물건을 들고 교도소를 탈출하려다 실패했다. 그는 교도소 문을 뚫고 나와 도로까지 나갔지만 경찰이 곧바로 포위했고 500m도 못 가서 체포됐다. 그 이후 피터 매드슨은 최중보안 감옥으로 이송되어 외부와 완전히 차단된 독방에서 생활하고 있다. 그리고 더 나아가 교도소 내에서 한 여성과 교류하며 결혼했다는 주장까지 나왔고 교도소 TV 프로그램에도 간헐적으로 얼굴을 내비쳤다. 그는 끝까지 관심을 갈구했고 악명조차도 자신의 명성처럼 이용하려 했다. 피터 매드슨은 더 이상 천재도 발명가도 아니다. 그는 여성에 대한 폭력적 욕망을 위해 기술을 도구로 사용한 철저히 계획된 범죄자였다. 우리는 종종 괴짜 천재라는 단어에 매료된다. 하지만 그 이면에 숨어있는 위험한 성향까지도 함께 들여다봐야 한다. 그는 수년간 혼자만의 공간에서 여성을 대상으로 한 폭력적 상상을 키웠고 결국 실제 피해자를 만들어냈다. 그의 범죄는 단순한 살인이 아니다. 자신의 지식과 사회적 신뢰 그리고 과학기술을 이용해 인간의 생명을 빼앗은 사이코패스였다. 피해자 김월은 진실을 파헤치려는 열정적인 기자였고 오직 취재를 위해 그 배에 올라탔다.
그녀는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기 위한 기자였는데 세상은 그녀를 지키지 못했다. 범죄자에게 천재라는 단어는 과분하다. 피터 매드슨은 오직 괴물로만 기억되어야 한다.